갑자기 웬 독서냐고요? 2022년 의정부시 올해의 책이 선정됐거든요. 올해도 성인, 청소년, 어린이 세 개 분야에서 각각 한 권씩 선정이 됐는데요. 성인 분야는 김초엽 작가의 지구 끝의 온실, 청소년 분야는 김호연 작가의 불편한 편의점, 어린이 분야는 루리 작가의 긴긴 밤입니다. 의정부시 올해의 책은 시민 추천으로 179권의 후보 도서를 선별해 외부 작가 및 사서로 구성된 올해의 책 선정위원회의 회의와 시민투표를 거쳐 3권이 선정됩니다. 올해의 책 내용 궁금하실 테니까요. 제가 살짝만 공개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SF 작가 김초엽입니다. 지구끝의 온실은 멸망 이후 재건된 지구에서 종말의 세계에 있었던 일들을 다시 추적해나가는 식물과 인간이 함께 주인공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을 조금 더 좋은 곳으로 만들 수 있을까? 이렇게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께 건네고 싶습니다.
불편한 편의점이 있다? 힘겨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다가온 조금은 특별한 편의점 이야기를 통해 유쾌한 웃음과 다정한 위로를 얻을 수 있는 불편한 편의점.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이 다른 두 존재가 우리가 되어 긴긴 밤을 함께하는 작지만 위대한 사랑 이야기 긴긴 밤입니다. 어떠세요? 저는 세 권 다 읽고 싶은데. 의정부 시민이 함께 읽고 생각을 나눌 올해의 책. 의정부시는 작가와의 만남, 학교로 찾아가는 독서 토론 등 올해의 책 관련 사업들을 많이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여러분, 우리 도서관에서 만나요. 독서 문화도 역시 의정부시.